그 일을 하다 보면 분쟁 이론 상담도 많이 오거든요.
음, 문제, 예.
어, 그래서 왜 이런 본사를 선택했냐, 막 이런 말을 할 때도 있어요.
음,
그러면은 프랜차이즈를 창업하시려는 분은 어떤 걸 제일 그렇죠 중점으로 보고 본사를 선택해야 될까요?
희망하시는 분들이. 우선 제일 중요한 게 아까도 종목 선택이라고 이제 첫 번째 말씀을 드렸는데, 종목 선택 중에서도 제가 이제 뭐 그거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어, 라이프 사이클이 짧은 거.
음, 네. 음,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무슨 상품이 나와가지고 사라질 때까지 그 과정인데, 그런 주기가 짧은 거, 그리고 이제 뭐 분식류, 그리고 계절 음식, 뭐 이런 거는 내가 사실 조금 피하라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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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죠.
예.
어,
뭐 저를 뭐 제 사업을 이해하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제 그 그런 이제 기업들은 종류들은 이제 피하는 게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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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하는 게 안정성이 좋다. 뭐 지금은 덜한데 예전에 뭐 광우병이라든가 조류독감이라든가 뭐 이제 계절 음식 이런 거는 한철 장사해 가지고 이제 뭐 삼 계절을 쉬어야 하는 그런 그것도 있고, 또 꼭 해마다 주기적으로 돌아오는 전염병 같이 또 그런 게 가지고 저 장사에 지장을 주는 그런 종목도 있고, 또 최근에도 아시다시피 뭐 과일 시럽으로 해가지고 국민 정서에 반하는 그런 또 사탕이라든가 이래가지고 또 <laughs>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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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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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탕후루요? 어, 어, 그건 너무 유행을 좀 탔죠.
그래, 그렇다 보니까 그런 이제 분식류라든가 뭐 계절 음식, 뭐 사이클이 짧은 그런 프랜차이즈는 피하는 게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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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그 이전에 본인이 내가 음식점을 할 수 있는 덕망을 가졌는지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음, 네. 어, 어. 아, 일단 성격이 제일 좋아야 된다.
제일 중요하다.
어, <laughs> 네.
아, 독선을 가지면 안 되고.
네.
아, 그렇기 때문에 굳이 창업을 해야 되는가, 내가 어, 그거부터 깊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접근하는 게 실패할 확률이 낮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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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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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군가는 천만 원으로 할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는 뭐 십억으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어떻게, 그리고 이제 장사라는 게 판다고 해서 다 남는 게 아니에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매출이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A라는 가게에, A라는 가게에 예를 들어 가지고 A라는 가게에 삼십 평이다.
음, 음,
삼십 평에 테이블이 열 개가 들어간다.
음, 음, 네.
그러면은 내가 점심만 할 건지, 점심 저녁을 할 건지, 그러면 테이블 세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그러면은 이걸 회전수를 몇 바퀴를 시켜야 하루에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런 목표가 있어야 돼요.
어, 그렇지.
그럼 우리 식구가 운영할 건지, 안 그러면은 이제 직원을 고용해서, 고용해서 같이 운영을 할 건지, 그래서 그 비율도 봐야 되고, 그러고 또, 또 내가 장사를 함으로 해서 투자금을, 어느, 투자금을 얼마를 넣고 회수를 얼만큼, 얼마 만에 할 건지.
음, 음, 직원이 운영하는 오토로 돌릴 것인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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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보통 얼마 만에 회수하면 성공적인 건가요?
그거는 굉장히 이제 어려운 질문인데, 그거는 이제 무슨 종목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제 틀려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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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틀리고, 뭐 그거는 권리금하고도 같은 문제예요. 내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예를 들어 임대 기한이 이 년 남은 매장하고 팔 년 매장하고 권리금이 틀릴 수밖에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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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또 뭐 권리금을 투자금도 회수를 다 하고 또 싸게 넘긴 사람도 있고, 또 피치 못할 개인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투자하자마자 또 권리금을 받고 넘겨야 되는 사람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건 틀린데, 이제 식자재 비중이라든지 그러고 임대료 그러고 세금, 지금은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문제가 세금이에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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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요. 세금 알아야죠.
혹자의
음,
세금이 얼마나 무서우면은 이, 임, 임차인과 국세청과 투자자가 나눠먹기를 할 정도로 그만큼 비중이 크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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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그럼요. 예, 네, 예, 음, 음,
삼삼사락 할 정도로 비율이 그렇게 크다는, 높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분명히 하루에 한 달에 천만 원을 팔 것이다, 삼천만 원을 팔 것이다, 오천만 원을 팔 것이다, 목표를 가지고, 그러기 위해서는 하루에 그 주 일 회 휴무를 해가지고 한 달에 며칠을 운영을 하며 점심 저녁을 할 건지, 아침 점심 저녁을 할 건지, 점심만 할 건지, 예, 그걸 목표를 정확하게 세워가지고, 그래서 나의 또 그거 이제 마진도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예, 그 부분이 중요하다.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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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쉽게 판단해서 될 문제가 아니고, 종목 선택부터 입지 선택, 그리고 이제 그런 문제, 정확한 계산하에 이제 접근하는 게 실패할 확률을 줄이는 것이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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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도 프랜차이즈 하면 보통 좀 상권도 봐주지 않나요, 본사에서?
봐주는 업체도 있고 봐주지 않는 업체도 있어요.
음, 음, 음,
점포만 가지고 오면 내주는 업체도 있고, 어, 점포까지 관여해서 글로벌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 입지라든가 이런 걸 선정을 해주죠.
음, 음, 음,
아, 그, 그거를 심사를 하죠.
음,
심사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어, 뭐 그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그건 뭐 법적으로 본사에서 책임져야 될 부분도 아니고, 또 본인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렇죠.
아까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계약서라든가 이런 거를 꼼꼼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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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본사 입장에서는 임대 조건만 되면 무조건 내준 업체들이 또 있어요. 예, 그렇다, 그렇다 보니까 그런 거는 이제 본인이 법적으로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다 보니까 이제 모르면 본사의 도움을 받든지, 안 그러면은 이제 뭐 주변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해결하는 게 가장 안전한 사업 방법이다.
그렇죠. 하나라도 더 깔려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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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상권은 소상공인 시장진흥원의 상권 분석 시스템이라고 있거든요. 네, 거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좀 더 자세히 상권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점점 인력 시장이 감축이 돼요. 일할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음, 그렇죠.
예, 그게 제일 힘들어요.
사람 구하기 힘들죠. 예.
그래, 며칠 전 제가 이제 유튜브 쇼츠 영상을 보다 보니까 사회에 유명한 저명 인사가 나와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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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십, 요즘 십 대, 이십 대 젊은이들이 하루 신 나가서 십만, 이십만 원 못 벌어서 못 버는 게 아니다.
음, 음.
희망이 없기 때문에 일을 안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laughs> 그래요?
방송에 이런 이야기가 될는지 모르지만 그건 완전 웃긴 소리죠.
어, 네.
일을 해야 돼요.
일을 해야죠.
일을 해야 내가 벽돌을 날라봐야 세멘트도 나를 수 있고, 세멘트를 날라봐야 건축 자재 회사에 취직할 수도 있고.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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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멘트 날라보셨나요?
날라봐죠. 아니, 그러니까 일을 해야 돼요.
아, 진짜로 날라보셨어요?
날라보셨어요.
어머야, 어, 아, 예,
유년시절에 다 그런 고생했죠. 근데 그런 노동을 하지 않고 먼저 희망적인 일을 생각하니까 일을 하기 싫은 거예요.
응, 응, 어, 그렇죠.
그리고 요즘 젊은이들이, 젊은이뿐만이 아니고 모든 국민 정서가 그래요.
음,
지금 결혼 적령기도 점점 늦어지는 데다가 지금 뭐 출산도 안 하고 지금 뭐 전부 다 반려견만 키우고 이런 세상이다 보니까 국가 경쟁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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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이런 이야기까지는 안 해야 되는데, 그래 어쨌든 노동력이 점점 감소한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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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일을 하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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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땅에 떨어진 돈 백 원도 내가 허리를 숙여야 줍는 거예요.
맞아요. 예.
아무도 이 돈을 주워주질 않아요. 일을 해야 돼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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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그 지금은 국가에서도 그렇고 뭐 지금 여러 가지 뭐 제도적으로 지원을 받아서 뭐 정책을 펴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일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일을 해야 돼요.
네. 그렇지.
노동시장이 돌아가고, 그래서 앞으로 시장도 전망도 밝을 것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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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내가 볼 때는 돈 버는 회사 라면 회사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라, 식량 회사는 문을 안 닫을 것 같아.
왜요? <laughs> 라면 많이 먹으니까.
라면 회사는 또 문, 돈 버는 것 같아.
아, 다담들도 직원이 많잖아요.
우리도 많죠.
예, 그 직원들 관리하기는 안 어려우세요?
그런데 그거는 어차피 뭐 매출이 많다 보면 아무래도 지금 고용량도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뭐 요즘에는 뭐 그런 고민을 하기 싫어가지고 뭐 로봇화 산업에 뭐 힘을 빌려가지고 음식 만드는 기계도 도입하고 무인 점포도 생기고 하는데, 아무래도 지역사회에 고용 창출을 하고 하려면은 뭐 직원도 많이 뽑고 뭐 그래야 또 시장 경제도 살아나고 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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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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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맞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뭐 예비 창업자분들께서는 깊은 고민을 좀 해보시고 앞으로도 시장에 또 투입하는 게 실패할 확률이 줄지 않겠나.
예, 음, 음,
그 퇴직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또 청년 사업가도 계실 수도 있고, 그리고 전업을 꿈꾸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또 그런 분들이 다 성공적으로 창업하기 위해서는 필히 공부는 하시고 전략을 세우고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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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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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대표님 끝으로 구독자 여러분에게 한마디만 해주신다면요?
우선 그 가맹거래사님의 유튜브를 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제 이 채널을 통해서 그 많은 또 예비 창업자분들의 또 뭐 좋은 정보와 지식 습-, 습득으로 인해 가지고 창업하시는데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채널을 운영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음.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또 세무라든가 기타 뭐 또, 또 궁금한 사항은 또, 또 앞으로 또 채널을 또 통해 가지고 많은 또 홍보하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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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예, 예.
음.
예, 긴 시간 감사합니다.
<laughs> 힘들어.
<laughs>